원어민들이 많이 쓰는 표현 10가지 중에 얼마나 알고 있는지 맞춰보세요. Pass out. I will go home and pass out. 여기서 pass는 지나가다, out은 밖으로, pass out, 밖으로 의식이 지나가는 것, 즉 기절하다라는 뜻으로 사용됩니다. 이 call call은 외치다, 어떻게? off, 원래 임무에서 분리가 되게 외치는 것, call off, 취소하다라는 뜻으로 사용됩니다. 이 I run into three cops. I think you're gonna run into him. run은 달리다. into 안쪽으로. 달리다가 상대방의 반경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 즉, 우연히 마주치다는 뜻입니다. You didn't even show up to my birthday party. No one's gonna show up for that. show, 보여주다. up, 위로. show up, 위로 보여주는 것. 즉, 나타나다, 참석하다는 뜻으로 사용됩니다. 이 We have to break up. Think we should break, up. break 깨어지다, up 위쪽으로, 완전히 조각내어서 위로 뿌리게 되는 것, 즉 관계가 깨어지는 것, 헤어지다라고 해석이 됩니다. He might be let let, let 뭐뭐 하게 하다, down 아래쪽으로, 즉 아래쪽으로 내려가게 하는 것 실망하다는 뜻으로 사용이 됩니다. How did that turn out? Things will turn out in the end. Turn 돌리다. Out 밖으로 밖으로 돌려서 나오는 것, 즉 결과가 나오다, 결과가 잘 되다라는 뜻입니다. Give up and go home. Don't you dare give up. Give 주다. Out 밖으로 밖으로 모두 내어주는 것, 즉 포기하다, 항복하다라는 뜻입니다. Will you cut it out? You need to cut it out. Cut 자르다. Out 밖으로 하던 것을 밖으로 잘라버리는 것, 즉 그만하다, 중단하는 뜻으로 사용이 됩니다. Call it a day. We're g o n to call it a day. 콜은 부르다. A day. 그것을 하루로 부르는 것, 즉 하루의 일과가 끝난 것, 오늘은 여기까지란 뜻으로 사용이 됩니다. 이렇게 영어는 쉽고 재미가 있어야 되는데요. 쉽고 빠른 지름길 영어를 하시는 분들은 네이버에 지름길 영어를 검색해 주세요.